자, 그러면 시작할까요?
네.
어떻게 앉아야 돼?
푸린이가 중간에 앉고 나머지 양옆으로 앉아.
그래.
푸린아, 너 alpha male로 만들어줄게 오늘. 걱정하지 마 진짜로. 제가 얼마 전에 유후한테 벌칙 이용권을 받았거든요. 오늘 유후 아바타 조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을 때까지만 할게요.
오케이. 컨텐츠 1분 안에 끝나는 거 보여드릴게요.
사람들이 다 먹을 때까지예요, 푸린씨.
천천히 먹어야겠다. 장어 먹을래? 이미 하나 먹었잖아. 내 것도 먹을래?
하나면 충분해.
요즘 근데 나 고민 있어. 이러면 안 되는데 살짝 푸린님이 좀 멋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그렇게 했다 쿠빈아.
이렇게 쉽게 간다고? 나랑 더 오래 봤는데?
그건 뭐 오래 보는 건 뭐.
쿠빈아 어떡해?
너가 포기해.
갑자기?
너가 포기하면 다 끝나는 거네.
조용히 해봐. 지금 둘이서 얘기할 거니까. 언제부터?
같이 오버워치 했을 때부터.
그래. 뭐 우정이야. 사랑이 먼저지.
조용히 해. 밥이나 먹어.
아, 미안.
입 닫고 초밥이나 넣고.
어.
근데 쿠빈아, 너도 나랑 푸린 사이에서 헷갈렸잖아.
나는 안 헷갈렸어. 나 확실히 할 수 있어.
조용히 하라고.
나도 좀 헷갈려도 되는 거잖아.
여자친구고 남자친구잖아. 전혀 헷갈리지 않았는데?
난 남자친구 2명도 괜찮아.
그래요?
대한민국에서?
너무 쓰레기.
너 감당 가능해?
나 오픈 마인드야. 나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이야.
나 아메리칸 진짜 좋아하지.
몰랐어?
초치지 말아봐.
네.
아까까지만 해도 되게 동상처럼 있더니 왜 이렇게 신났어?
아, 이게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나도.
아, 그래?
푸린아, 너가 말해봐.
나가.
아!
아니, 쫀득 너무 웃느라고 <laughs> 말을 못해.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계속 끼고 있는 거 아니야?
쿠빈아, 근데 푸린이 자꾸 만지지 마.
그러니까 만지지 마. 나쁜 손.
<laughs> 진짜 신났네 여기. 그럼 너 만져도 돼?
그래.
응.
<laughs>
그걸로 가자. 난 그것도 좋아.
이거 근데 아바타라고 하기엔 좀 즐긴다?
그만 쳐 웃으세요.
뭐?
웃지 말래 너.
나
아니, 밖에서. 근데 나 좀 즐겁긴 해 지금.
그것도 시킨 거야?
아니.
안 시킨 거였어요? 충격적이네.
이거 안 시킨 거라고? 거짓말하지 마.
아니 진짜 안 시켜서 몰입했어. 근데 나 마음만 먹으면 꼬실 수 있을 것 같기도.
저요?
네.
꽂아봐.
그래 볼까요?
야!
아니 꼬셔 보는 거는 마음이니까.
아니 나는 그렇게 쳐내더니.
내가 넘어간다 안 했잖아.
해봐 한번.
해봐 한번.
이거 봐, 쿠빈아. 푸린이 나한테 마음 살짝 있다니까?
살짝이요?
뭔데 그러면? 얼마나 있는데?
<laughs> 그냥 물어본 거잖아.
살짝이요?
아니 물어본 거잖아 그냥.
그럼 뭐 얼마나 있는데?
아니 그냥 아예 없는데 왜 살짝이냐고 하냐고 물어봐.
없는 거지?
그치.
똑바로 해.
똑바로 할게. 똑바로 해요. 할 거면 똑바로 꼬셔. 내가 확실히 얘기했어.
승모 만져볼래?
원해?
승목은? <laughs> 그거 너무 flirting 아니야?
<laughs> 잠깐만, 오늘 하루 중에 제일 많이 웃었어 방금.
<laughs> 그 유식 flirting 이런 거야?
잠깐만, 승모 만져볼래 시킨 적이 없는데.
뭐야?
<laughs>
야, 너 이거 방방바 아니었어?
승모 만져볼래 나 시킨 적이 없는데.
아, 웃길 것 같아서.
유야, 방송까지만 해.
아, 나 이제 살면서 처음 들어보는 flirting이었어.
알겠어, 알겠어.
좀 설렜어?
아니 너무 충격적이었어.
어때요?
머리카락으로 가리시는 게 낫지 않아요?
왜요? 제 매력 포인트인데.
그래요? 근데 왜 평상시 가려요?
너무 야하다 근데.
야해?
아, 뭐야, 여친 동생.
둘이 사겨.
사겨.
그래?
쿠빈아, 왜 견제해?
야하긴 해.
아, 근데 승모근이 별로 나는 못 느끼겠던데?
아,
이것도 flirting이야?
어.
쉽지 않네.
근데 저 방금 이거 제 필살 flirting이었어요.
똑바로 해.
승모근 만져볼래까요? 필살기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게.
어떤 거 좋아하세요?
그래도 승모근 만져볼래는 아닐 것 같은데요?
맘먹고 꼬시면 넘어올 것 같다며. 그게 승모근 만져볼래야?
미안, 내가 지령대로 했어야 되는데. 이제 뭐 해야 돼요? 그럼 푸린 씨는 여자 어디가 좋아요?
얼굴이죠, 얼굴.
제 얼굴은 어때요?
아우, 귀여우시죠.
그럼 나는?
이쁘지.
이쁘지가 원래 더 그거 알지?
저는 왜 이쁘다고 안 해줘요?
전 귀여운 사람 좋아요, 근데.
아, 뭐야.
그것도 시킨 거야? 거짓말하지 마. 뭐야?
제스처는 내가 했어.
아, 그래? 즐긴다?
응, 나 너무 재밌다.
유후야, 적당히 해야 돼. 너 쫀득이보다 날 더 오래 볼 거잖아. 너 잘 생각해. 노선 잘 정해라.
잘 생각해요, 잘 생각해요.
쫀득이는 그냥 일회성이야.
일회성이야, 일회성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일단 푸린이는 거의 다 넘어오긴 한 것 같아.
그래?
아, 그치.
그치? 오늘 처음 봤다며.
원래 처음 본 여자한테 끌리는 거야, 남자들.
오래 본 사람들이 뭐 중요한가? 나도 오래 본 애들이랑 뭐 된 게 없어, 나.
요즘 입꼬리가 올라간다. 지금 이제서야?
재밌네.
어때, 꾸빈아? 좀 내가 멀어질 것 같으니까 무서워?
근데 무서워, 너가 참아야 돼.
내가 왜 참아?
원래 공포 게임 같은 거지, 이제 약간.
지금 남녀 사이에 공포게임이 왜 나오냐고.
비슷해. 흔들다리 효과 이런 거지.
맞아. 정확히 안 해, 역시.
그니까.
너 푸린 집 가봤어?
오늘 가보려고.
데리고 가?
근데 오늘 레식해야 되는데 나.
바쁘대.
근데 내일은 괜찮아.
뭐야! 난 안 된다며!
내일 물어보진 않았잖아.
아, 그럼 나 내일 갈게.
근데 내일 이제 예약이 됐어. <laughs>
<laughs> 무슨 음식점이야?
내가 먼저 예약했다.
선착순 중요하지.
꾸미야, 근데 너무 질척거린다.
돈
그니까 더 세게 얘기해, 더 세게, 더 심하게
나 눈빛 보면 쫄아가지고. <laughs>
해봐.
해봐요.
너무 질척대는 것 같아.
그니까 질척대지 마.
응.
조용히 해.
이제 너가 해봐.
남자들은 너무 질척대는 여자 안 좋아해.
맞아, 맞아.
그럼 승모 보여주는 여잔 좋아해?
그것도 별로 안 좋아하긴 해.
할 거면 나한테 계속 했어야지, 꾸빈아.
내가 오늘 쿠빈이어가지고 우빈이가 아니고.
왜 딴 놈한테 그러게 계속 들이댔어?
그러니까 이제 여기 들이대. 질투하시잖아.
원하는 게 뭐야?
둘이 뽀뽀하고 화해요.
뭘 뽀뽀를 해! <laughs>
좋은데? 쿠빈아, 장어 먹어. 아, 네.
남의 초밥을 왜 가져가?
푸린아, 한 입 먹어.
넙죽 받아 먹어?
쿠빈아, 너도 하나 먹어.
난 왜 장어야?
너는 힘을 써야 돼.
이거 푸린 거야. 푸린 거라고.
아니야, 너 거야.
오야야야.
어! 어, 뭐야? 역시.
나도 먹여줄게.
싫어.
아.
싫어.
아! <laughs>
싫어 또.
어, 푸린아, 뭐 묻었다.
안 물어보는데?
칠지맞기는.
입 닦어.
쫀득님 좀 웃음기 빼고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? 못 알아듣겠어요.
아니, 혼자 신났어.
<laughs>
이거 뭐야?
푸린이 좀 설렌 것 같던데 방금 내가 닦아줘서.
안 묻었는데 딱더라고.
솔직히 둘 다 먹여주는데 뭐가 더 맛있었어?
이게 더 맛있었어.
왜?
연어였어가지고.
아, 연어 좋아해? 아, 그럼 진작 말하지.
안 물어봤잖아.
<laughs> 아, 물어봐야 되는구나. 왜 트름해?
근데 쿠빈아, 나도 한 입 줘야지.
그래, 좀 주라.
뭐 좋아해?
아니, 푸린이가 줘.
꼬리밖에 없는데? 꼬리 씹어 먹을래?
아니, 내 거.
먹던 꼴이 아니야?
아니, 잘랐으니까. 이거 새 거야.
나 이거 먹을래. 먹여줘야지.
박준석 얘기 듣지 말고 얘기해. 누가 줬으면 좋겠는데.
나 둘 다 먹어보고 결정할게.
저 새끼 마.
아니, 저 찌끼한테 왜 이렇게 굴복하는 거야?
내가 벌칙이어서.
얘랑 많이 볼 것 같아요. 쫀득 씨랑 많이 볼 것 같아요. 윤.
빨리 줘, 한 입씩.
어?
먹어보고 내가 결정할게.
이거 좋다고? 아.
어우, 설레.
아, 김치 별론데.
너가 아까 이거 달라며!
<laughs> 니마.
김치 별로? 한국인으로서 조금 하면 안 되는 발언을 한 걸지도?
푸린이도 한 입 줘봐.
내가 왜? 나는 네 소개팅 아바타를 하는 게 아닌데 내가 왜 쫀득아?
빨리 일단 줘봐.
새우야 저거야?
새우.
줘봐.
난 내가 먹을 거야.
많이 먹어.
유후님 지금 배불러 쫀득아. 더 먹으면 안 돼.
맞아, 쟤
배부르긴 해.
어.
소식자야.
그래, 이런 걸 네가 모르니까 여자친구가 없는 거야 쫀득아.
응? 그러면 나 배부르니까 밥에서 떼서 새우만 줄 수 있어?
안 되지.
왜?
아, 난 초밥을 이렇게 밥, 새우 나눠서 먹는 걸 꼴을 보질 못해 나는.
그럼 나 줘. 나 먹여줘. 난 그냥 먹을 수 있어.
잘하네.
그럼 나 해줘.
먹어 그냥.
아니, 젓가락으로 해줘. 그냥 안 해줄 거면.
어. 둘 다 싫어.
왜?
둘이 서로 먹여.
그럼 셋이 서로 먹여주자.
그럼 방향이 어디야?
나.
내가 너?
응.
아씨, 안 되지 그러면.
왜? 그럼 이렇게는 돼?
그건 되지.
이거 왜 나는 안 되는데?
그게 너가 조금 더 기분이 나쁠 것 같으니까.
아니, 나는 그냥 먹는다니까?
그래?
그러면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자. 방금 말한 것처럼.
그래?
난 없는데?
내 거 주면 되지.
아니야, 남의 거 뺏어 먹고 싶지가 않아.
먹을 수 있잖아.
그래?
그래?
내가 너한테 먹이는 거야?
응. 아니, 간장 찍어줘야지.
야,
<laughs> 새우맛?
응.
어떻게 해야 돼, 새우?
꼬리도 먹어?
응.
잘 먹네.
잘 먹는다.
근데 쿠빈이가 푸린이보다 sweet하긴 하다.
그러니까.
좀 보고 배워. 배워서 나한테 좀 해줘. 나 맨날 다른 여자들한테 하고 있잖아.
쿠빈아, 그럼 다시 한번 물어볼게. 나야 푸린이야?
너.
그치. 대답해 빨리.
나도.
야, 이러면 끝난 거 아니야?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 다들. 오늘 좋았어요. 네.
너지 찐 같은 박준석.
나 좋아하는데?
아, 드디어 해피엔딩에 도달했구나.
마지막 지켜줬어.
드디어 이게 맞는 세계선으로 왔어 쫀득아.
맞아. 이게 바로 슈타인즈 게이트.
아깝다. 아니 나 푸린이가 유후한테 딱 먹여주고 근데 쿠빈이께 더 맛있네 할라 했는데.
그래?
어. 아 맛있겠다.
어.
목 줄였어.
좋다 이거.
먹여줘?
어? 어 먹여줘.
비행기도 해줘.
그거까지 하고 싶지 않은데.
비행기 해줘, 비행기.
슈, 우리 쫀득이 들어갈까 말까 말까 말까.
아, 아 빨리! 빨리 줘!
슈, 들어갔다.
아, 되게 sweet하다.
당연하지.
아, 쫀득이한테 더 sweet하네? 뭐야?
나도 내 방송에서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냐는 말 많이 들어.
진짜 같은데?
그러니까.
게이야?
남자 좋아하긴 해.
그러면 오늘 결말 났네.
잠만 안 내.
이렇게 이렇게.
뭐야? 나 여자 좋아해.
아, 오케이.
근데 남자 좋아하는데 나도 얘는 별로야.
이렇게 가자. 왜?
게임을 못해서.
게임 잘하는 남자 좋아해?
잘해야지, 게임 잘해야지.
아, 그래서 오늘 뭐야?
그러니까 오늘 뭐야?
어? 밥 먹기.
오늘 재밌었는데 나.
넌 재밌어 하긴 하더라.
나 밖에서 낄낄 웃으면서 안 돼?
오늘 그냥 박준석 해피 데이야.
박준석 해피데이.
맞아.